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릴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릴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릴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릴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창조하신 모습 떠난 우리를 예수님 닮게 빚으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되 그가 거절하니라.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심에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너는 평안히 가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나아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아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평안하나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바라건대 두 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권하여 은 두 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어 매고 옷 두 벌을 아울러 두 사환에게 지우매 그들이 게하시 앞에서 지고 가니라. 언덕에 이르러서는 게하시가 그 물건을 두 사환의 손에서 받아 집에 감추고 그들을 보내 가게 한 후 들어가 그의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게하시야, 네가 어디서 오느냐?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에 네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샬롬. 오늘도 복된 하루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의 삶에 넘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오늘 말씀에 기적적으로 문둥병을 고침받은 나아만은 단지 육신이 치료받은 데서 그친 것이 아니고 그의 영혼이 구속의 은혜로 새롭게 되는 구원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요단강에서 돌아온 뒤에 드렸던 고백에서 드러납니다. 십오 절을 보면 아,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 아나이다 그랬습니다. 이 말은 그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 그의 달라진 태도는 곳곳에서 보여집니다. 엘리사를 괘씸하게 여겼던 모습에서 아, 십오 절 중반부를 다시 보면 엘리사 앞에 섰다 그랬습니다. 아, 이 말은 번역상으로는 뭐 그저 마주하고 선 것처럼 표현되었지만, 아, 사실은 성경에서는 누군가를 섬기는 행위로서 모셔서다, 옆에 그 모셔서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엘리사에 대해 아, 존중하는 태도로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예물을 드려서 감사를 표하고자 했습니다. 물론 엘리사는 그 예물을 받지 않았습니다. 아, 그럴 때 나아만은 원래는 요단강에 들어가기를 싫어했던 사람이었지만, 아, 본문 십칠 절에서는 아, 이스라엘의 흙을 씻고 가서 아람 나라에서도 하나님께만 제사하기를 그가 소원했습니다. 아, 이와 같이 참되게 회심한 사람은 그 즉시로 삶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선한 마음과 기쁨과 감사가 성령의 열매로서 한 사람의 내면에 가득 아, 이제 채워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행동과 그러한 삶을 살고자 하는 거룩한 소욕으로 아, 한 사람의 내면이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참되게 회개한 사람의 놀라운 변화는 죄에 대한 거부감입니다. 십팔 절을 보면 아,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기를 원하나이다 그랬습니다. 아, 그가 암몬 왕의 오른팔로서 아, 이방 신전을 출입하거나 혹은 왕과 함께 이방 신상에 절하게 되어질 경우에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아, 그의 마음이 하나님께 드려졌기 때문에 거룩한 소욕을 거스리는 죄에 대한 강력한 거부감이 표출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 구원받은 사람에게 나타나는 필연적 귀결입니다. 그러니까 죄가 싫어지고 거리껴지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이방인이었던 나아만은 극적인 변화를 이루었고 또 구원의 복된 길로 접어들게 되었지만은 놀랍게도 아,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와 함께 하고 있던 사환 게하시는 그 반대의 멸망의 길로 접어들고 말았습니다. 그의 탐심과 욕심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그의 눈을 가리웠고 또 마음을 어둡게 했습니다. 결국 이 놀라운 기적 사건이 끝마쳐질 때 나아만과 게하시 이 두 사람의 운명이 서로 바뀌게 되고 말아집니다. 문둥병자였던 나아만은 고침받고 구원에 이른 반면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의 사환이었던 게하시는 도리어 문둥병에 걸리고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아, 이 결과의 원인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신을 낮춘 이방인은 고침받고 은혜를 입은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불순종한 선지자의 사환은 참담한 심판의 결과를 받게 된 것이었습니다. 아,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말씀 앞에서 그 말씀을 붙들고 아, 따르며 순종하며 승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드립니다. 나아만처럼 확신 가운데 거하시고 믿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죄와 싸워 승리하실 수 있는 성령 충만한 구원받은 신자의 삶 이루시는 복된 하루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드립니다.